안녕하십니까. HP 네트워킹 이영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EdgeConnect SD-WAN On-Prem Orchestrator 버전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rchestrator에 접속을 해서 현재 버전을 확인합니다. 제가 지금 데모로 준비해 놓은 orchestrator의 경우에는 구 점 오 점 삼 점 사영영 팔일삼 버전을 사용하고 있고 팔십일 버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처음에 orchestrator의 기능 중에 접속을 하면은 새로운 신규 버전 지에이 버전이 나왔을 때 오른쪽 위에 이렇게 알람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알람에 yes, 보기를 원하느냐 yes를 누르면 어떤 버전들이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orchestrator 뿐 아니라 EdgeConnect 장비에 대한 새로운 버전들도 이렇게 list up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내가 orchestrator 혹은 장비들의 버전을 어떤 걸로 올릴지에 대해 결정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때 업그레이드 파일을 어디서 다운받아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에이에스피로 흔히 알고 계시는 저희 support portal에 접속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쪽에서 필터링을 소프트웨어 그리고 product은 EdgeConnect SD-WAN, 소프트웨어 그룹은 orchestrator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메이저 버전은 구 점 오 버전으로, 왜냐면 제가 지금 구 점 오를 현재 설치해서 사용 중이니까요. 그리고 파일 카테고리에 업그레이드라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은 다음같이 쭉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버전들에 대한 내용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하는 구 점 오 점 삼 점 사영일삼공 버전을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옆에 release note에 대한 부분들도 있는데요. 한번 다운받아서 보시면은 업그레이드 path에 대한 정보들이 나옵니다. 현재 모든 SD-WAN orchestrator release는 구 점대 버전에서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구 점 오 점 삼으로 direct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라는 정보가 있고요. 그 orchestrator에는 수많은 정보들이 저장되고 많은 디스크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버전 업그레이드 시에 우리가 그 디스크에 대한 데이터들을 migration하는 시간이 걸리게 되는데요. 결국 이 시간들이 우리가 SD-WAN fabric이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orchestrator를 통해서 설정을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모니터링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이런 부분은 업그레이드 중에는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시간을 한번 예측을 해서 고객망이라든가 이런 부분의 작업 협의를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약 팔백 기가 정도일 때는 어, 삼십이 시간 정도까지도 걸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유념하셔서 작업이 없는 쪽의 시간을, window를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파일을 다운받았으면은 orchestrator 현재 버전을 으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들을 백업을 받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On-Prem Orchestrator, Cloud Orchestrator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우리가 일 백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on-prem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백업을 물론 scheduled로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업그레이드 전에 수동으로 백업을 한번 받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orchestrator 메뉴에서 백업 메뉴를 하시면 Backup Now를 눌러서 오른쪽과 같이 orchestrator 뿐 아니라 장비들에 대한 설정들도 모두 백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 파일을 가지고 업그레이드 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 restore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좀 지켜주는 것들을 네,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절차입니다. 여기서 어, 저희가 온라인에서 볼 수 있는 tech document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문서가 나와 있지만 어, 제일 최신으로 내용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바로 orchestrator의 메뉴를 타고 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orchestrator 메뉴에서 소프트웨어, Software and Setup 그리고 Upgrade, Upgrade Orchestrator를 누르면 왼쪽과 같은 팝업 창이 뜨는데요. 우리는 에이치티티피를 이용한 어떤 웹 서버나 이런 부분들을 구축하지 않고 에스씨피를 이용해서 하는 절차를 진행한다는 가정하에 파란색 글씨로 되어 있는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에스씨피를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절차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숙지하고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 에스씨피에 대한 부분들 여기 move를 해서 bin의 에스씨피 local에 있는 폴더를 여기 bin의 에스씨피 local이 아닌 에스씨피로 움직이는 변경을 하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과거에 이런 작업들을 한번 했을 경우에는 다음번 업그레이드 시에는 필요 없기 때문에 이 점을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번의 A를 보시게 되면 에스씨피를 이용해서 local 피씨에서 orchestrator 파일 이름을 쓰고 뒤에 admin at orchestrator IP 그리고 home admin이라는 경로로 우리가 피씨에 다운받았던 orchestrator upgrade 파일을 전송하게 됩니다.
우리가 원래 과거에는 혹은 다른 문서에는 홈에 지엠에스라는 경로로 어, 파일을 업로드한 걸로 나오는데 최근에 구 점대 이상의 버전들은 대부분 홈의 admin으로 받게 됩니다. 왜냐면은 지엠에스라는 경로를 우리가 보안을 지키기 위해서 일단 admin이라는 경로로 다운을 받고 그 다음에 admin에 있는 파일을 다시 지엠에스로 옮기는 이런 작업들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C를 보시면 우리가 설, 어, 다운로드해서 옮겨, 옮겨놓은 업그레이드 파일에 대한 권한 설정을 해주는 이런 방, 내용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 그래서 우리가 실행을 시켜서 설치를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는 과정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뒤에 데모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에스씨피 다음에 file name을 쓰게 되는데 마이너스 대문자 O라는 옵션을 반드시 넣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 먼저 일 번으로는 에이에스피 사이트에서 원하는 타겟하는 파일을 피씨로 다운받고요. 그리고 orchestrator를 백업, 어, 서버나 피씨로 파일을 다운로드, 어, 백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피씨에 다운받은 어, 업그레이드용 파일을 orchestrator에 업로드를 하고 orchestrator에서 install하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데모를 한번 실제 보시면서 확인을 해 보시겠습니다. 네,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local 피씨에서 orchestrator로 통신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하고요. 네, 그래서 에스씨피 아까 잠시 전에 말씀드렸던 마이너스 대문자 O 옵션을 줘서 이렇게 admin 경로로 파일을 전송하게 됩니다. 그러면 파일이 홈의 admin 경로로 전송이 되고요. 이 마이너스 O 옵션을 반드시 네, 문서엔 나와 있지 않지만 해주셔야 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orchestrator로 직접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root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root 권한으로 로그인을 하고요. 우리가 홈의 admin 경로에 파일이 잘 업로드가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업로드한 파일이 잘 저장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그 보안을 위해서 지엠에스 경로로 바로 파일을 업로드할 수 없기 때문에 admin으로 받아서 다시 지엠에스 경로로 옮기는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home admin에서 home 지엠에스로 어, 네, 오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해서 네, 어, 이 부분을 지워주고요. 네, 파일이 옮겨졌으니까 홈의 지엠에스 경로에 파일이 잘 옮겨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구 점 오 점 삼 점 사공일삼공 네, 버전이 됐고요. 아까 앞에서 procedure에서 보여드렸던 권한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엠에스의 홈의 지엠에스로 가서 해당 파일에 대한 권한을 얻고요. 네, 이제 파일을 실행시켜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홈에 지엠에스 그리고 지엠에스 안에 있는 install orchestrator 실행 파일을 실행을 할 거고요. 어느 파일을 참조할 거냐면 홈의 지엠에스에 있는 업로드된 파일을, 아, 경로를 네, 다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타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너 이거 백업 잘 해놓은 거 맞지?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네, 여기서 백업을 안 했다라고 하면은 뭐 백업 했다라는 것들을 검증하진 않지만 우리가 백업 안 하면은 문제 있을 수도 있지 라는 부분을 가지고 한 번 더 물어보게 되고요. 여기서 예 라고 선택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여기 우리가 브이엠 기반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스냅샷을 혹시 뜰 생각이 있느냐 라고 물어볼 거고, 나는 그럴 생각이 없다 라고 N을 입력해주면 orchestrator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저는 이게 데모로 그 lab을 꾸며놓은 환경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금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orchestrator 서비스 다시 올리고요. 네, install 완료됐고요. 서비스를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설치가 다 된 걸로 생각이 되고요. 실제 우리가 유아이에 접속을 해서 한번, 아, 네, 여기서 더 진행이 됐네요. 그래서 네, installation completed successfully 라고 확인을 하고 ping이 잘 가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유아이로 접속을 하면 도메인, 아, 유알아이 정보에 구 점 오 점 삼 점 사공일삼공 이라는 정보가 보이게 되고요. 여기서 접속을 해 보시면 오른쪽 위에 신규로 업그레이드한 버전으로 잘 나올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오른쪽 팝업이 뜨는 경우는 EdgeConnect 실제 단말에 대한 업그레이드도 있기 때문에 계속 팝업이 뜨는 내용이고요. 네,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진행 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업그레이드 path의 경우에는 우리가 구 점대에서는 direct로 업그레이드가 되지만 혹시 팔 점대를 쓰고 계시거나 할 때에는 별도로 뭐 저희 쪽에 contact을 하셔서 문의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